안녕하세요, 쿠피리입니다. 오늘은 2025 애플 교육할인 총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애플 교육할인 신학기가 되면 해당 기간 안에 대상자분들은 많이 분주해집니다. 이때에 내가 원하는 애플 기기들을 조금이라도 더 알뜰하게 장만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인데요. 보통 대학생들이나 학부모, 교직원들의 경우 아이폰이나 에어팟, 애플워치, 아이패드, 맥북을 많이들 알아보십니다. 다만 애플 교육할인 가격은 반드시 다른 판매처의 애플 기기와 비교를 해보아야 하는데요. 이때 다른 온라인 판매처들도 애플 교육할인 프로모션은 아니지만 그 이상으로 가격 혜택이 있기에 그렇습니다. 이에 2025 애플 교육할인 비교와 함께 고르는 법과 알뜰하게 사는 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2025 애플 교육할인 기간은 1월 8일부터 3월 13일까지 약 2개월간 진행이 됩니다. 이때 유니데이즈 웹사이트를 통하여 신분을 인증하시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애플 교육할인 대상은 어떠할까요? 2025 애플 교육할인 대상의 경우 대학교 재학생 및 입학 예정인 신입생과 이학생을 대신해서 구매하는 학부모님 그리고 교직원이 대상이 됩니다. 다만 애플 교육할인 스토어에서 구입할 수 있는 애플 기기는 제한적입니다. 내가 2025 애플 교육의 대상이 된다 하더라도 간단하지는 않습니다. 애플 교육할인 프로모션에 대한 준비 서류와 등록 절차가 있고 무엇보다 모든 애플의 IT 기기를 구매할 수 있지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 실제로는 이때 많은 온라인 판매처에서 구입 가능한 애플 기기들을 비교해 볼 수밖에 없는데요. 실제로 지난번에는 아이패드의 경우 한 온라인 판매처에서 애플 교육할인 신학기 행사로 20% 이상 알뜰하게 구매가 가능하였습니다. 이에 온라인 판매처와 애플 교육할인 비교를 통해 고르는 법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에어팟의 경우 에어팟 프로도 있지만 이번 에어팟 4세대가 정말 잘 나왔습니다. 통화를 자주 한다면 에어팟 4세대에 노캔 기능이 있는 것이 좋고 그리 많지 않다면 노이즈 cancelling에 호불호가 있어서 없는 버전도 좋습니다. 애플워치의 경우 굳이 다양한 성능이 아니더라도 애플워치 SE 2세대만 하더라도 대학생들이나 직장인들이 쓰기에 무척 좋습니다. 아이패드는 대학생들은 아이패드 에어를 적극 권해드립니다. 특히나 애플 교육할인 신학기에 아이패드와 맥북을 많이 알아보는 이유가 대학생활에 가장 밀접하게 그렇습니다. 활용성으로는 아이패드 에어가 더 좋습니다. 요즘은 교수님들도 PDF 파일로 자료를 주시는 것이 일반적이기에 그렇습니다. 맥북 또한 컴 관련 전공자가 아니라면 맥북 에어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번 애플 교육할인 대상이 되시더라도 무엇보다 애플 교육할인 가격 비교는 필수입니다. 매 신학기가 다가오면 대학생에 꼭 필요한 노트북과 태블릿뿐 아니라 신입생으로서 아이폰이나 애플워치, 에어팟 등 다양한 IT 기기들을 선물로 가지고 싶어 합니다. 한번 사면 대학생활 내내 충분히 쓸 수 있기에 그렇습니다.
실제로 2025 애플 교육할인 가격보다 온라인 판매처의 애플 기기가 더 저렴한 때가 많기에 꼭 비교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에 현재 온라인 판매처에서 알뜰하게 애플 기기를 구입할 수 있는 곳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빨리 비교해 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참고 더 좋은 곳이 있으면 빠르게 수정해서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위 영상에 나온 애플 기기의 알뜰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